처음에는 어? 왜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거지? 너무 과하다, 너무 오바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프랑스에 있었을 때는 그렇게 안 했었거든요. 어, 한국에 와서 그런 습관이 되어, 어, 생겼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프랑스 집으로 가게 되면은 부모님들은 저를 이상하게 쳐다봐요. 역시 이거는 한국 사람들만 하는 행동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온 카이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동료들이랑, 한국 동료들이랑 같이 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자판기 있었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다 같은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웃겨서 오늘은 한국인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자판기 안에 손을 넣고 기다리기. <laughs> 커피를 아직 다 안 내렸는데 한국 사람들은 특이하게 그냥 컵을 그냥 냅두고 하면 되는데 바로 꺼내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한국 사람들은 확실히 성격이 좀 급해서 바로 커피를 빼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엘리베이터 타면은 먼저 하는 거는 닫은 버튼을 막 계속 막 세게 누르잖아요. 프랑스에서는 저는 안 누르더라고요, 사람들은. 근데 한국 사람들은 닫은 버튼, 버튼 누르고 뭔가 막 한 사람이 만약에 오게 되면은 또 닫은 버튼을 눌러요. <laughs> 제가 드라마를 봤을 때 그 행동을 발견하게 되는데, 한국 사람들이 화가 날 때, 열 받을 때, 사모님들이 뭐 아들 때문에 자식들 때문에 이렇게 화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아 머리야, 아 머리야, 머리야. 처음에는 어? 왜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거지? 너무 과하다, 너무 오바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한국에서 <laughs> 살고 있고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제가 목이랑 그 어깨가 뭉치고 다 여기 뻐근하고 엄청 딱딱해지거든요. 두통까지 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을 때는, 열 받을 때 저도 모르게 머리 아프거든요. 뒤통수 너무 아파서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웃을 때 박수 또는 웃을 때는 옆 사람을 때리기. <laughs> 그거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행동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떨 때는 이제 친구, 친구는 아닌, 예를 들어서 뭐, 뭐 상사들이랑 같이 만나게 되면은 그러면은 막 약간 참는 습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그러니까 소개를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laughs> 하는 것 같고, 근데 친구들끼리 있으면 막 하하하하 박수 치고 이제 저를 때리고 하는 거를 많이 하죠. 음. 아, 시니컬 농담을 많이 하죠. 봤을 때는 농담인지 아닌지를 구분 어떨 때는 못할 정도로 그냥 대놓고 농담을 하면 바로 이해를 하잖아요. 시니컬 농담을 하게 되면은 그걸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본인이 농담을 하는 사람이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니컬 어, 농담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다음은요, 제 친구들, 한국 친구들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프랑스에 놀러 왔을 때 발견하게 된 <laughs> 습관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매일매일 머리를 감는다. 솔직히 프랑스 사람들은 매일매일 머리를 안 감아요. 네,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머리를 감는데 친구들, 한국 친구들은 머리 엄청 길잖아요. 그래도 매일매일 감았었어요. 너무 놀랐었어요. 엄마, 어머니도 얘는 지금 샤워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왜냐면 친구 세 명 우리 집에 왔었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아, 지금 머리를 감고 있나 봐요. 근데 매일매일 그 머리를 감고 있으니까 <laughs> 어머니도 너무 놀라셨고, 두 번째는 양치. 양치하는 방법은 조금 특이하다고 해야 되나요? 한국 사람들은 양치할 때, 물론 프랑스 사람들도 혀를 이게 닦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혀를 닦을 때 안쪽에 완전 안쪽까지는 다 닦아요. 그래서 양치할 때 그 소리가 나요. 이런 소리가 나요. 양치할 때도 너무 놀랐었고, 역시 이거는 한국 사람들만 하는 행동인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배고프다. 아, 힘들다. 저도 저 공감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혼잣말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혼자서 집에 있을 때. 아, 이제 청소해야지. 이제 일을 해야지. 뭐 손 씻자. 이런 식으로 저도 혼자서 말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프랑스에 있었을 때는 그렇게 안 했었거든요. 어, 한국에 와서 그런 습관이 되어, 어, 생겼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프랑스 집으로 가게 되면은 부모님들은 저를 이상하게 쳐다봐요. 얘는 왜 혼자서 말을 하는 거지? <laughs> 부모님들은 지금 뭘 공부, 뭐, 뭐 지금 암기하고 있나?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동생도 너 뭐하니? <laughs> 그 아주머니들은 아, 허리야, 허리야, 허리 아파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고, 나이 드신 분들은 진짜 혼잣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저는 사실은 프랑스인으로서 이해를 못하는 행동이고요. 왜냐면 소파가 있는데 왜 굳이 바닥에 앉아서 <laughs> 그 소파에 기대해서 티비를 보는지 이해를 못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온돌 문화가 있어서 그래서 바닥에 앉아 있는 건 아닐까 싶어요. 온돌도 있으니까 일단 바닥이 따뜻하니까 습관이 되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제 한국 친구들이 우리 집에 왔었거든요. 프랑스 집에 왔었는데, 근데 어머니가 너무 놀랬던 게 친구들은 바로 바닥에 앉아서 <laughs> 간식 먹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야, 너는 손님인데 왜 여기 바닥에 왜 앉아있냐? 그래서 엄마한테 아, 그게 습관이 되어서 그냥 그 바닥에서 더 편하더라고, 더 편하다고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친구들은 근데 어머니가 그거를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거는 약간 생활이랑 관련되는 건데 프랑스 사람들이 수돗물을 많이 마셔요. 그러니까 그냥 마셔요. 한국에서는 뭐 이제 생수 마시고 아니면은 정수기? 그러니까 이용을 하잖아요. 프랑스에서는 수돗물 그냥 마셔요. 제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그냥 수돗물 마셨거든요. <laughs> 근데 집주인 아주머니가 절대 마시지 말라고, 그 물 맛이 조금 이상하다고. 근데 우리는 석회가 있으면 그냥 냅두고 조금만 기다리면 물이 조금 깔끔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향에 갈 때, 이제 프랑스 집으로 갈 때 그냥 제가 수돗물을 마셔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국인들이 하는 공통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